담배한다, 뭐 이런 기사입니다. 이것이 그냥 뉴스 기사가 아니고 어, 연세대학에서 조사를 했더니 어, 암 치료받고 어, 십오 퍼센트 정도가 담배를 계속 피우고, 또 담배를 피우는 사람은 술도 더 많이 먹고 운동은 덜하고 뭐 이런 어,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어, 미국에서도 이 비슷한 보고가 있는데, 제가 폐암 어, 환자 중에서 담배를 피우다가 뭐 이 중에서 또, 어, 뭐 지금 통계적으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분들이 어, 폐암 진단받기 전에 담배를 피우셨을 거예요. 폐암, 폐암을, 어, 담배를 피우던 분이 폐암을 진단받고 치료받고 나서, 미국 이야기입니다. 어, 자기 보고에 의해서는 삼십삼 퍼센트, 어, 검, 어, 소변 검사에서 진짜 니코틴이 검출되는지까지 봤더니만 한 삼십칠 퍼센트 분들이, 어, 암 치료받고 또 담배를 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떨까요? 뭔가 문제가 있을 것 같죠? 저는 실제 금연 클리닉을 하기 때문에 우리 폐암센터에서 폐암을 치료받고 있는 분들 중에 폐, 폐암을 치료받다가 치료받은 후에, 어, 부인 손에 <laughs> 끌려가지고 금연 클리닉에 끌려오십니다. 제발 이 양반 담배 좀 끊게 해달라고, 어, 어, 고개를 푹 숙이고 오시죠. 어, 이런 분들을 지금 만나고 있어요. 그 담배를 피우던 분이 폐암 치료 잘 받고 계속 담배를 피우시면은 어쨌든, 어, 사망률이 담배를 안 피우는 폐암 환자에 비해서 세 배쯤 올라갑니다. 이, 여기에는 왜 그러냐면 폐암이 재발한, 재발하는 율이 두 배가 늘어나요. 또 폐암 말고 담배를 피면 폐암만 생기는 게 아니죠. 구강암도 생기고 식도암도 생기고 췌장암, 대장암, 신장암, 방광암 이런 것들이 다 더 늘어납니다. 폐 외에 다른 암들이 또 이런 담배를 계속 안 피우는 사람에 비해서, 어, 더 늘어나고 심장병, 중풍 이런 게 또 더 잘 생겨요. 그래서 전체 사망이 세 배나 늘어나고 재발도 더 잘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폐암 환자가 잘 치료받고 나서 앞으로 건강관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부분에 첫 번째는 어, 진료를 잘 받으셔야 되죠. 이제 오 년부터는 선생님들이 자주 오지 않게끔 하시겠지만 암이 또 재발하는지 또 부작용이 치료 과정에서 장기적으로 남는 부작용이 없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진료 받으시고 상담을 받으셔야 되는데, 어, 저는 이쪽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너무 뛰어넘고요. 폐암 말고 다른 데 또 암 생길 수 있습니다. 여기 계시는 분들 다 나이가 좀 있으세요. 상당, 어, 대부분이. 그래서 다른 데 암은 우리가 안 봐도 우리 선생님들이 잘 봐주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계실 것 같아서 좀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어, 아까 처음 모두에 이야기했던 혹시라도 이제 내가 이제, 이제 살았으니까 그리웠던 담배를 혹시 한 대 필 생각이 있으시거나 몰래 피우고 계시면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폐암 외에 이제 여기 계시는 분 많은 분들이 이미 다른 병도 가지고 계실 겁니다. 모르고 계실 수도 있고 알고도 좀, 어, 난 암, 폐암이 더 중요해서 잘, 어, 관리를 안 하고 계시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당뇨, 심장병, 고혈압 등이죠. 다른 데 검진은 잘 받으시나요? 예방접종은요? 식사관리, 운동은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뭐 아마 많은 고민을 했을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잠, 잠깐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암 치료받고 난 분들을 보통 암 생존자, 암 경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분들이 실제 치료 후에도, 어, 여러 가지 어디가 아프거나 아직도 좀 불편한 신체적 증상도 있고 마음도 자꾸 불안하고 또 우울하고 잠도 안 오고 이런 심리적 문제도 있죠. 아까 폐암 외에 다른 암도 발생 위험이 이런 암을 겪지 않은 분들보다 높다고 말씀을 드렸고, 어, 담배를 오래 피우신 분들은 특히 당뇨나 심장병이나 이런 병들이 또 더 많이 있습니다. 또 이런 분들은 나쁜 건강 습관을 기존에 가지고 있고 이게 잘 개선되지 않은, 어, 않았을 가능성도 있죠. 근데 여기 계시는 분들은 아마 이 부분들을 본인들이 잘 극복을 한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런데 아직도 내가 잘하고 있는지 같이 살펴보십시다. 그런데 지금 암 치료를 담당해주고 있는 선생님들은 사실 이런 부분들을 다 돌봐드리기에는 너무 바쁘세요. 조사를 좀 해봤더니 암 치, 암 치료를 받은 분들이 암 재발 추적 검사 외에 어, 내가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심리적, 정신적, 또 신체적 증상을 잘 관리받고 있는지, 암 외에 다른 만성질환을 잘 관리받고 있는지, 또 예차, 이바, 이 차 암에 대한 검진을 받고 있는지, 예방접종을 잘 받고 있는지를 물어봤더니 어, 암 환자들은 한 오십 퍼센트만 받고 있다고 생각하고 의사 선생님은 내 환자는 알아서 잘 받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 부분을 누가 좀 챙겨줬으면 좋겠냐라고, 어, 기대를 하는가 했더니 내 담당, 어, 암 치료해 주신 선생님이 이런 부분을 다 잘 좀 챙겨주기를, 어, 기대하는데 암 전문의 선생님들은 아, 그러기 좀 힘들다라고 대부분 이야기를 하세요. 어, 생각보다 좀 차이가 있죠. 잠깐 살펴볼까요? 암은, 어, 현미경적으로 세포, 세포 병리학적으로 보면은 소세포암과 좀 비소세포암, 세포의 크기가 좀 큰 암이 있고, 이 밑에 암들은 조기에는 수술을 해서 치료를 하고, 좀 기가 지나면은 이제 삼 기 이상에서는, 어, 수술을 또 할, 할 수도 있지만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가 더 중심이 되고, 소세포암을 겪은 분들은 주로 항암 치료가, 어, 방사선 치료를 중심으로 치료를 받으셨을 겁니다.
치료를 받고 나면 어, 일부 어쩔 수 없이 후유증이 생기죠. 수술한 분들은 아프고 또 상처가 감염되기도 하고 폐를 한번 잘라내면은 그게 폐렴이 생기거나 폐 흉터가 생기고 또 수술한 부위에 신경이 욱신욱신하고 예민해지기도 합니다. 항암 치료를 하면 치료 과정에서 오심구토, 뭐 식욕부진이 있고 또 머리, 어, 탈모도 되고 또 치료가 나중에 지나면은 어, 이 항암 치료의 독성 때문에 어, 손발이 저리고 예민해지고 이런 신경염이 오게 되기도 하고, 방사선 치료를 하고 나면 또 폐, 그, 어, 방사선 조사를 받은 쪽으로 암도 더 잘 생기고 폐렴도 생길 수 있고 이렇습니다. 어, 심장병도 더 잘 생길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이제 선생님들이 지금까지 잘 관리를 해 주셨을 텐데 오 년이 지나면은 이제 일 차적으로 자주 병원에 덜 오게 되죠. 그리고 폐암 재발의 위험도가 그만큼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어, 많은 부분들을 다른 파트에서 건강을 챙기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이 차 암을 제가 아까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이 차 암은 쉽게 말하면 폐암 아닌 암이 또 생기는 겁니다. 살다 보면은 위암도 생길 수 있고 대장암도 생길 수 있죠. 어, 여기 한번 손을 들어보실까요? 어, 최근 오 년 내에 대장 내시경 검사 받았다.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네, 많은 분들이 들은데 또 안 드시는 분도 있네요. 최근 이 년 내에 위내시경 검사 받아봤다. 네, 드시는 분도 있고 못 드시는 분도 있고. 어, 받아야 될까요? 안 받아도 될까요? 어, 받아야 됩니다. 자, 볼까요? 미국에서 이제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참고로 하는 가이드라인에서도 이 차 암이 암 치료, 암을 진단받은 사람은 암이 이미 생길 수 있는 유전적 요인도 좀 가지고 있고 나쁜 생활 습관의 요인도 가지고 있고 또 치료 과정에서 방사선 항암 치료 영향도 받고 있고 해서 다른 암들이 또 잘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보고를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검진이 필요한 부분들을, 어, 평, 어, 필요한 검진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폐암 치료 받고 나면요, 특히 담배를 피웠던 분들은 담배하고 연관이 높은 또 다른 암, 구강암, 또 신장암, 방광암, 이 비뇨기계암이 흡연자들에게 많이 생깁니다. 또 방, 갑상선, 위, 대장, 여성에서는 또 유, 폐에 인접한 유방암 발생이 높아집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정기적으로 이쪽 검사를 받아야 됩니다. 어, 폐 검사하면은 위가 나올까요? 잘 안 나와요. 대장도 잘 안 나옵니다. 따로 검사를 받아야 되는 거죠.
근데 이 차 암에 대해서 우리 암 치료해 주시는 선생님들한테 어, 여쭤봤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다른 암까지 다 검진을 좀 어, 잘 받게 해주시나요? 하니까 시, 실제 그러실 수 있을까요? 어, 어렵죠. 우리 선생님들 폐를 잘 봐주시기도 어, 시간이 바쁘시기 때문에 다른 분야에 대해서는 또, 또 실제 전문가도 아니시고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챙겨주시기 좀 힘듭니다. 시간도 짧고, 네, 그래서, 그래서 예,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본인이 좀 챙기셔야 돼요. 여기 오늘 가족분들도 오셨습니다. 가족분들도 사실은 폐암을 겪은 가족이 있으면은 가족도 폐암 발생이 좀 높아집니다. 그래서 어, 가족분들도 혹시나 담배도 피우시고 하면은 폐암 검진을 받으셔야 돼요. 폐암 검진은 뭘로 받을까요? 엑스레이 한 장 찍으면 조기 폐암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방사선을 최소로 줄인 검진용 씨티가 있습니다. 저선량 흉부 씨티가 있어서 이것으로 검진을 받으셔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오 대암 검진을 국가에서 해주고 있어요. 알고 계시죠? 예, 폐암은 아니고요. 위암, 간암, 대장암, 유방암, 자궁경부암 이런 것을 해주고 있습니다. 남자분들은 유방암, 자궁경부암을 못 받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오 대암 검진을 받고 해주고 있기 때문에 건강보험공단에서 매년 이 년에 한 번씩 이렇게 검진 통지서가 옵니다. 이거를 무시하지 마시고 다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국립암센터에서 위암, 간암, 대장암, 유방암, 자궁경부암, 폐암, 갑상선암을 어떻게 받아라 라고 권고안을 제시를 했습니다. 어, 폐암은 어, 다 받아라고 하진 않고요. 삼십 년 이상 담배를 핀 오십오 세에서 칠십사 세 분들이 받는 것이 조기 발견율이 가장 좋다, 이렇게 저희가 연구를 해서 밝혀서 검진을 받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어, 그, 그, 폐암을 겪어보니까 조기에 발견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들을 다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계시면은 또 국립암센터에서 폐암 검진을 국가검진으로 도입하는 것이 어, 어, 효과가 있을지, 국가에서 어, 돈을 들인 만큼의 효과가 있을지에 대한 시범사업을 하고 있고 거의 무료로 검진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계시는 분들은 해당 안 돼요. 폐암을 이미 진단을 받을 적이 있으면 안 되고, 어, 받지 않은 분, 어, 분들 중에 담배를 오래 피운 분들이 있으면 추천을 해주셔도 좋겠습니다. 어, 우리 이 건물 이 층, 삼 층에 검진센터가 있어요. 검진센터에 우리 폐암을 치료받은 분들의 또 종합검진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폐만 계속 집중을 해왔다면 이제 오 년이 지났으면 다른 데 병이 없는지를 한 번쯤 검진에 투자를 해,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제가 검진, 조기 발견, 조기 암 발견을 좀 이야기 드렸는데 다른 건강 문제는 또 어떨, 어떨까요? 폐암 겪으신 분들이요, 담배를 오래 피운 분들이 상대적으로 많죠. 또 나이가 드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중풍, 심장병이 많이 있습니다. 이미 진단받은 분들도 있고 잘 모르지만 이미 진행되고 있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여기 계시는 분들 중에도 심장약, 혈압약, 당뇨약을 드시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죠. 한번 그런 약을 드시, 의사로부터 처방받아서 드시는 분들 손 좀 들어보실까요? 네, 제가 대충 봐도 한 삼분의 일쯤 돼 보이십니다. 이렇게 있으세요. 이, 이 관리를 잘 안 하면 폐암은 잘 극복을 했는데 갑자기 어느 날 심장병이 오거나 중풍으로 쓰러지거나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이, 이 병들의 제일 공통점은 흡연이 가장 나쁜 그 요인입니다. 그래서 담배를 혹시라도 아직 피우시거나 피울 생각이 있으시면은 꼭 끊으셔야 되고요. 담배를 피우는 것은 폐암뿐만 아니라 전신의 암, 그리고, 어, 혈관성 질환, 심장병, 중풍 다 일으키기 때문에 담배는 절대 안 됩니다. 또 담배를 오래 피우신 분들은 폐가 많이 망가졌어요. 암이 안 생긴 폐들도 이렇게 폐, 폐포가 많이 망가져서 폐기종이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 남아있는 폐를 건강하게 유지하는데 뭐가 제일 좋을까요? 운동입니다. 운동. 약간 숨찬 운동을 꾸준히 하시는 게 이 남은 손상받은 폐는 잘 회복이 안 되지만 남아있는 건강한 폐를 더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혹시 말은 못하지만 내가 요즘 선생님, 어, 실은 담배를 좀 피고 있어요. 이런 분들 여기 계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런 분들은, 어, 금연 클리닉에 우리 가정의학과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시면은 좋은 약이 있어요. 이 약을 먹으면 내 의지로는 잘 끊기 힘든, 어, 담배 생각을 많이 줄여서 금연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국립암센터에서는 이렇게 중증 폐암이나 심장병을 진단받고도 담배를 못 끊는, 끊는 분들을 위해서 사박 오일간 입원을 해서 금연 치료하는 프로그램도 있어요. 전화번호 기억하셨다가 혹시 그런 분들이 있으시면, 어, 꼭, 어, 여기 등록을 해서 금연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어, 금연 다음으로 폐 건강을 유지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운동이라고 했죠. 운동을 어떻게 해요? 약간 숨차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 빨리 걷기, 이 날씨가 좋을 때죠. 그래서 많이 걸어 다니시고, 어, 그렇게 해야지만 호흡 능력도 잘 유지가 되고 오히려 운동을 하면 피로도 더 줄어듭니다. 삶의 질도 어, 줄어들고 생존 기간도 늘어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암 재발률도 줄어든다. 이런 보고도 많이 있습니다.
폐암 환자는 예방접종을 하셔야 됩니다. 자, 원래 독감 예방접종 받으신 분 손 들어볼까요? 네. 받아야 될까요? 안 받아도 될까요? 네, 다 받으셔야 됩니다. 육십오 세 이상 되신 분들은 보건소 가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 되신 분들은, 어, 가까운 병의원 가서, 어, 내 돈 내서라도 받으셔야 됩니다. 어, 우리 중요 가이드라인에서도 항암 치료 전후에 예방접종을 할 수 있고, 치료가 다 끝난 분들은 독감 예방접종 꼭 받으셔야 되고요. 폐렴구균 예방접종 받으셔야 됩니다. 또 손 들어볼까요? 폐렴구균 예방접종 받으신 분. 네, 네. 자, 보통은 육십오, 이런 암을 겪지 않은 분들은 육십오 세 이상만 받으라고 합니다. 폐렴구균 예방접종은. 그런데 이렇게 폐암을 겪은 분들은 나이에 상관없이 다 받으셔야 됩니다. 근데 폐암, 폐렴구균 예방접종이 두 가지가 있어요. 뭐 받아야 될까요? 둘 다 받아야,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이십삼 가는 보건소에서도 나눠주기 때문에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보건소에서 받으시면 됩니다. 이 이십삼 가 예방접종은 오 년에 한 번씩 받으셔야 되고요. 십삼 가 예방접종을 한 번 더 받으셔야 됩니다. 보통은 병원에 오셔서 십삼 가는 보험이 안 되니까 요거를 따로, 어, 돈이 좀 비쌉니다. 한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하는데 한번 받으시고 한 한 달 정도 있다가 또는 잊어버리고 있으면 한 일 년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 요 이십삼 가를 한 번 더 받으셔야 되는데 다행인 것은 십삼 가는 평생 한 번만 맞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십삼 가부터 맞고 이십삼 가를 맞고 한번 맞으시면 이십삼 가 백신을 오 년 뒤에 한 번 더 맞고 이렇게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아까 잠깐 보여드렸지만 폐암 치료한 분들이 폐암 재발보다, 어, 폐암 상처 입은 이런 데 나이가 드시면서 폐렴이 생겨서 큰 일을 겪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예방접종을 꼭 챙기시기를 권고를 합니다. 우리 선생님들한테 다니실 때 이야기하셔도 되고 또 가정의학과로 오셔도 좋습니다. 대상포진 어떻게 할까요? 대상포진도, 어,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 수, 어, 대상포진을 한번 겪었으면 안 받아도 되지 않나요? 아니에요. 대상포진을 겪은 분들이 더 받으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항암 치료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절대 이거 받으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생백신이기 때문에 항암 치료가 다 끝나고 면역력이 어느 다 회복됐을 때 꼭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암 치료를 받은 분들은 특히 폐암 환자는 독감 예방접종하고 폐렴구균 예방접종 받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대상포진 예방접종 받으시고 이렇게 하시는 거를 권합니다.
폐암, 어, 저희 가정의학과니까 암 치료받고 나서 어떻게 건강관리를 했으면 좋겠습니까? 하고 상담하러들 많이 오세요. 근데 그렇게 묻지 않습니다. 대부분 선생님 뭐 먹으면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뭐 좋은 약 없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제가 비결을 가르쳐 드릴게요. 네이버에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폐암에 좋은 음식 이렇게 봤더니만 언뜻 봐서는 차가버섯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좀 드셔보셨어요? 어, <laughs> 어떤지 저도 좀 의견을 다시 드릴게요. 그런데요, 암 치료받고 나면 뭐가 제일 걱정되세요? 재발이 제일 겁나죠. 이렇게 기껏 항암 치료 다 해서 이렇게 다 죽여놓은 암세포가 있는데 혹시 이렇게 좋다는 거 먹으면 얘가 다른 세포에도 좋지, 좋지만 이 암세포에도 비료가 될 수는 있지 않을까요? 네. 암 치료하는 분들이 이 민간요법 이런 데 제일 걱정을 많이 하고 반대하는 것이 우리가 무슨 <laughs> 한의를 다 싫어해서 이럴 것이 아니라 예, 이, 이걸 걱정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게 내 몸에 들어와서 암세포에 어떻게 작용할지 모르기 때문에 먹는 게 좋을까요? 안 먹는 게 좋습니다. 네, 우리가 어, 이런 정보를 국가암정보센터 이렇게 치시면 국립암센터가 운영하는 정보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오시면은 어, 생각하는 보완대체요법 뭘로 기준으로 내가 선택할지를 좀 적어놨습니다. 아, 정말 부작용 이걸 권하는 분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이 질문들을. 정말 부작용 없나요? 임상시험은 거쳤어요. 정말 효과가 있나요? 얼마 동안 먹어야 되나요? 비용은 얼마나 될까요? 어, 승인은 됐나요? 이, 이런 질문들을 해보세요. 정말 그분들이 잘 답을 할 수 있는지. 실제로 많은 민간요법으로 통용되고 건강식품으로 통용되는 부분들이 효과와 부작용이 잘 검증이 안 됐고 그냥 좋다더라 라는 <laughs> 정보만 제공하고 어, 먹어라, 먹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오히려 위험할 수 있는 거죠. 어, 비타민 많이 복용들 하죠. 어, 많은 연구들이 있습니다. 토코페롤, 한오백 이런 비타민 기억나시나요? 항노화, 뭐 암 예방에도 좋고 이런 비타민들 비타민 E입니다. 고용량으로 많이 드신 분들이 많이 더 빨리 죽는데요. 어, 심장병도 예방되는 줄 알았는데 연구를 해봤더니만 더 많이 생긴답니다. 베타카로틴, 당근, 여기에 들어있는 항산화 물질이 폐암 예방에도 좋고 담배 피우는 사람들 이런 거 먹으면 폐암 덜 생긴다고들 주장들을 영양학자들이 많이 해서 진짜 그런지 연구를 좀 해서 봤어요. 근데 이런 거 많이 먹는 사람들이 폐암 더 잘 생겨요.
어, 어, 이 유명한 연구들입니다. 베타카로틴은 비타민 B가 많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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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양제, 비타민제도 많습니다. 또 비타민 B 여러 개를 어, 복합되어 있는 이런 비타민을 먹는 분들은 그러면 건강하게 더 오래 살겠죠. 그런데 심장병이 더 많이 생긴대요. 자, 이, 이 드시는 게 더 좋을까요? 어, 이렇게 공장에서 막 가공되고 너무 농축한 이런 비타민이나 영양제보다는 일반적인 채소나 신선한 과일을 드시는 것이 훨씬 더 바람직하고 좋습니다. 암을 겪고 나면은 정신적으로 불안하죠. 또 재발할 때가, 어, 그리고 내가 왜 이렇게 겪었을까 우울하고, 그러면 마음이 힘들면은 몸도 피곤해져요. 자꾸 처지고 이렇게 어, 되는 거죠. 많은 폐암 환자들이 또 겪고 우울증을 겪고 있습니다. 이거를 그냥 혼자서 꽁꽁 앓고 참으면 예, 나이가 드실수록 점점 더 가라앉게 되고 외톨아지고 내 삶의 의미가 떨어지고 삶의 질이 떨어집니다. 이런 문제를 겪고 있으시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선생님한테 말하시면은, 말씀하시면은 우리 정신건강 클리닉 또 가정의학 클리닉에서 또 도와, 전문가들이 붙어서 도와드릴 겁니다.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최근에 요 건물 이 층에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에서 암 치료 후에 신체, 정신적 건강 또 사회적 문제를 겪고 있는 분들을 돌봐드리는 프로그램을 저희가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원래는 시범사업이어서 죄송하지만 유방암과 대장암 환자들 먼저 좀 저희가 경험을 쌓고 내년부터 폐암 환자분들도 돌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강의 요약입니다. 첫 번째, 폐암 치료하고 건강관리 이제 어떻게 할까요? 어, 정기적인 진료 잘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폐암 외에도 이참 검진을 받으셔야 됩니다. 예방접종 받으셔야 됩니다. 독감, 폐렴, 폐렴구균 예방접종 받으셔야 되고, 혹시라도 담배를 피우신다면 반드시 지금이라도 끊으셔야 됩니다. 못 끊으시면은 찾아오셔야 되죠. 심장병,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 질병 있으면 무시하고 있으시면 안 됩니다. 아이고 내가 폐암도 극복했는데 이것쯤이야 하시면 큰 코 다치십니다. 이 병 그 적극적으로 약, 약 먹고 치료하셔야 됩니다. 매일 가볍게 운동을, 숨찬 운동을 하시고 가벼운 근육 운동도 같이 하시면은 더 바람직합니다. 어, 좋은 거 드실 생각 하시지 말고요. 식사 골고루 단백질 많은 콩, 두부, 생선, 살코기, 또 채소, 과일 꼭꼭 씹어 잘 드시고 너무 짜고 달고 기름진 음식은 피하시는 게 이것이 정답입니다. 식사관리에는. 민간요법, 건강식품 섭취는 반드시 의사 정말 드시고 싶으면 한번 통을 가져와서 선생님 보여주시고 이거 먹어도 되는지를 어, 의견을 들어보세요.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 가지시고 혼자 외롭게 계시지 말고 일상생활 활발하게 하고 마음이 힘들고 자꾸 너무 어, 피로하고 처지면은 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해주시는 것, 이것이 건강관리의 비결입니다. 내가 폐암 처음 겪었을 때 어떻게 하셨어요? 아마 다리 이렇게 보이셨을 겁니다. 암울하셨죠? 오늘 어떻게 보이실까요? 어, 아직도 불안하신가요? 어, 똑같은 다리지만 내 마음먹기에 따라서 훨씬 더 밝고 아름답게 보일 겁니다. 어, 큰 일 겪으셨고 앞으로 이보다 더 큰 일들도 더 극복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아직 사실 날 많으시고 더 로맨틱하게 건강하게 또 행복하게 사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